건축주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건축 지식을 일 강부터 오십 강까지 마쳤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건축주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건축물의 면적, 높이 등 세부 산정 기준은 여섯 번째 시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면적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기차 충전시설이나 또 주유소 시설, 그리고 건물 현관 등의 캐노피와 또 기둥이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건축 면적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부동산의 기초 지식이기 때문에 실물하신 분들이나 또 부동산 사업하신 분들은 이 면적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토부 고시 파일 육 페이지에서 팔 페이지의 내용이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파일을 다운받아서 제 강의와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면적 산정의 네 번째 항목인데요. 여기 사진처럼 전기차 충전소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전기차가 많이 공급되고 있는데요. 전기차 충전하는 그런 시설에 건축 면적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환경 친화적 자동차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련된 그런 법령에 따라서 충전시설, 그에 딸린 충전 전용 주차구역까지 포함한다. 이런 충전시설을 설치하는 거에 따라서 처마나 차양 부연, 그 밖에 이와 비슷한 것이 설치된 공동주택, 이런 경우에는 이 미터 이하의 범위에서 외벽의 중심선까지의 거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전기차 충전소가 되는데요. 처마라든가 차양이 나올 수밖에 없죠. 여기 그림처럼 이렇게 길게 처마가 나오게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뭐 주차구역까지 포함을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문제는 주택법에 따라서 사업계획 승인 대상으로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설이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 여기 세부 산정 기준을 보시면 공동주택에 관련된 내용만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도 사업계획 승인 대상으로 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계획 승인 대상은 다세대주택 같은 경우는 삼십 세대, 도시형생활주택 같은 경우는 오십 세대부터 사업승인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설에 관련된 전기차 충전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이 미터 이하의 범위이기 때문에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충전시설이 이렇게 기둥이 있고 이렇게 길게 캐노피 형식으로 차양이 설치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여기가 기둥이 되겠고요. 이렇게 길게 캐노피처럼 나와 있는 이런 구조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캐노피의 끝선이죠. 끝선에서 이 미터까지, 이 미터 부분까지는 면적에서 제외하겠다는 부분이 되겠고요.
자, 건축 면적에 산정하는 부분은 기둥의 중심선, 여기 부분이 기둥의 중심선이죠. 기둥의 중심선부터 이 미터를 후퇴하고 그 나머지 부분이 면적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건축 면적 나와 있죠. 자, 여기 평면도를 보시면은 외벽의 중심 그리고 지붕 끝선으로부터 이 미터를 후퇴하고 나머지 부분, 이 부분을 면적에 산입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이 기억하실 부분이 공동주택, 즉 그러니까 아파트에 해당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사업계획 승인 대상으로 한정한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업계획 대상이 아니고 일반적인 건축물은 일 미터를 후퇴하겠죠. 일 미터를 후퇴하고 나머지 부분을 면적에 산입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강의의 후반부에 나오는 내용이 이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항목은 신재생에너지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우리가 지붕 위에 태양광이나 태양열 관련된 그런 재생에너지를 설치하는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붕 위에 신재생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구조물을 빼서 그 위에다가 재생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인데요. 여기서도 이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빼주겠다. 이 부분은 해당이 안 되는 거고 이 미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건축 면적에 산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부분이 뭐냐면 모든 건축물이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 신재생에너지의 그런 설비가 설치된 건축물로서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 십칠 조에 따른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받은 건축물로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세대 주택 옥상에다가 설치한다든지 다세대 주택 지붕에 설치하는 이런 내용까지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시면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받은 건축물로 한정을 하고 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녹색건축물 조성지원법에 따라서 인증기관에 신청해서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좀 대규모 건축물이나 업무시설이나 이렇게 큰 건축물에 설치한 재생에너지 시설이 설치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건축 면적에서 제외해주고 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받은 건축물에 한정해서 해당이 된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해서 보고요. 외벽의 중심선으로부터 이 미터 후퇴한 부분까지 이 부분을 건축 면적으로 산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받은 건축물에 한정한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그 밖의 건축물입니다. 앞서 설명한 다섯 개 항목 외에 일반적인 건축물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캐노피가 나오는 경우에는 일 미터 이하의 범위에서 외벽의 중심선까지의 거리를 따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건축물들이 지붕의 끝선에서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이 건축물 현관 부분에 이렇게 크게 캐노피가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양이 크게 나와 있는데요, 캔틸레버 구조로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캔틸레버 구조는 뭐냐면 기둥이 없는 겁니다. 이 구조물을 받치는 기둥이 없는 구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지붕의 구조가 하늘에 떠 있는 거죠. 이 지붕의 구조가 하늘에 떠 있는 이러한 구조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구조물을 볼 때에 처마와 차양 등의 끝선으로부터, 끝선으로부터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하겠다. 여기 평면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자, 여기 다이아그램 보시면은 건축물의 외벽의 중심선에서 일 미터 후퇴한 부분까지 이 부분은 건축 면적에 해당이 되겠죠. 자, 아래 평면도를 보시면은 외벽의 중심선 그리고 지붕의 끝선 일 미터 후퇴한 부분까지 수평 투영 면적으로 이 부분을 바로 건축 면적에 산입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같은 경우는 외벽의 중심선을 따져서 살짝 들어갔겠죠. 이렇게 들어간 부분을 따져서 건축물 내부도 건축 면적에 산정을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건축물은 외부 차양은 일 미터 후퇴한 선부터 이렇게 건물 내부까지 건축 면적을 산정해서, 이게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건폐율을 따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건폐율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캐노피가 좀 나오는 건축물들은 소규모 건축물에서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큰 건축물, 뭐 병원이라든가 호텔이라든가 대지가 커서 건물의 현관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캐노피 구조로 떠 있는 이런 부분들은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되겠죠. 일 미터는 제외되고 나머지 부분의 건축 면적에 산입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규모 건축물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워낙 타이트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현관에서 나오는 이 차양이나 캐노피가 일 미터 이내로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외벽의 중심선에서 일 미터까지이기 때문에 슬라브 두께, 마감 두께 이렇게 고려한다면 외벽 마감선에서는 대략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경우가 되겠다. 외벽 마감이 석재 같은 경우는 또 석재 두께가 있기 때문에 외벽 마감에서는 대략 한 칠십 센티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캐노피로 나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그 밖의 건축물의 건축 면적 산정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건물 현관에 기둥이 있는 구조물이 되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한국은행의 입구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입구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기둥이 나와 있습니다. 기둥이 나와 있고 그 위에 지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근대 건축물 같은 경우에 이런 구조물이 많은데요. 자, 자동차가 이렇게 들어와서 차가 내릴 때 비를 안 맞기 위해서, 또 현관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조물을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다이아그램을 보시면은 현관 부분에 기둥이 있는 경우에 그 안쪽은 모두 다 건축 면적에 포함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기둥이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지붕이 이렇게 캔틸레버 구조로 떠 있는 상황이 되는데 기둥이 있는 경우에는 이 기둥의 중심선에서 모두 다 포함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둥의 중심선으로부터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하는 부분이 되겠죠. 자, 여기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 한국은행의 입구처럼 기둥의 중심선에서부터 자동차가 내리는 이 공간은 건축 면적에 포함을 시킵니다. 포함을 시키고 차양이라든가 캐노피 부분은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제외한다. 만약에 이 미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면은 여기서 일 미터를 제외하고 나머지 일 미터 부분은 포함이 되겠죠. 이래서 이 경우에는 차양의 기준이 기둥의 중심선으로부터 별도로 따지기 때문에 현관 부분이 건축 면적에서 제외되는 게 아니라 포함된다는 내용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기둥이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을 가지고 건축 면적을 산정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은 주유소 관련된 내용인데요. 주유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둥만 서 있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기둥이 두 개 서 있고 그 위에 지붕이 얹혀져 있습니다. 지붕이 얹혀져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지붕의 끝부분으로부터 일 미터를 후퇴한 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수평 투영 면적을 건축 면적으로 산정한다. 자, 그러니까 이 사진을 도면화 시키면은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서 있을 것이고요. 그 위에 지붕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의 끝선으로부터 일 미터를 후퇴해서, 즉 일 미터까지는 건축 면적에서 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 미터를 후퇴하고 그 나머지 부분을 건축 면적에 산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을 평면도로 이렇게 그린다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외부 지붕의 그림이 이렇게 표시가 될 것이고 안쪽에 기둥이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일 미터를 다 후퇴해야 되겠죠. 사방에서 일 미터를 후퇴하고 그 나머지 부분을 건축 면적으로 산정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건축 면적으로 산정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유소 같은 구조물이나 기둥이 있는 파빌리온 같은 구조물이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같은 경우는 기둥이 네 개 있는 경우입니다. 자, 여기 주유소 건물을 보시면 기둥이 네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평면도를 보시면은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나와 있는데요. 중요한 부분이 벽, 기둥 등으로 구획을 형성하는 부분은 중심선으로 구획된 부분을 건축 면적에 모두 산입을 하겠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이 있는 경우는 기둥의 중심선까지 이렇게 무조건 면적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나머지 부분은 지붕의 끝선으로부터 일 미터를 계산하고 그리고 일 미터 위의 부분이 면적에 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기둥이 있느냐 없느냐, 즉 기둥이 네 개가 있느냐 두 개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기둥이 네 개가 있는 경우에 다음과 같은 이런 산정 방법에 의해서 건축 면적을 산정을 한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은 하나하나 제가 직접 준비하는 피피티 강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강의의 힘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강의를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섯 번째 시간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강의를 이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